아, 껍질.
음.
아,
또 찍는 거야?
<laughs> 예.
아저씨.
커피 드릴까요?
<laughs>
몇 살
뭐 좀 앉아라. 커피는 금세 가리는
사진으로 찍어야지.
<laughs>
지금 뭐 하노?
아, 이거 앉아라.
그거 올리면 안 돼, 처제.
못 들어가지고. 그만 찍으라.
아.
예.
그만 찍으세요, 아가씨.
음.
아가씨라 해야 되나?
음.
아이고, 사진 찍는 건 많잖아.
이건가?
그래서 이제 저는 그 케이비에스의 영상 찍어 보는 거예요.
나가, 가루.
케이비에스 티비 영상 찍어도 정말로
<laughs>
계속 찍어야 되죠.
어, 어, 정말로 이게 어, 진짜 어, 어.
진짜 저런 거 저런 거 안 하는 거 없나? 핀 좋은 데 가서 하면 되는데.
그리고, 그리고 이제 제일 본 거는 차 마고도 그런데 근데
가게에서는 사러 판 적이 없나? 예, 싸더나?
네, 언니 집입니다.
차 마고도 영상 찍어 너무 아니야.
언니 예쁜 게 많네요. 이거는 포르투갈 헝가리 마차인 것 같네요.
그 차 마고도 보니까 몇 년 동안 찍은 거야.
네.
네, 몇 년 동안 찍은 거야.
거울도 이렇게 예쁘네요. <laughs> 네, 찻잔, 예쁜 찻잔.
이제 본격적으로
네, 새들도 이렇게 직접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트 그릇이네요.
그냥 껍질 팔라고.
네, 와, 시원한 그릇입니다. <laughs>
물 써가지고 봐. 나무 바닥도 다.
네, 밖에도 베란다에도 언니가 예쁜 그릇을 해놨네요.
호주에는 제일 많이 나는 과일이 뭐야?
와, 예쁜 액자입니다.
많이 먹겠네. 가을이나 겨울에는 사과, 귤, 사과도 많이 나나?
네, 와, 등도 예쁘네요. 등도 이렇게 예쁩니다.
맛 어때? 사과가 종류가 수백 개가.
네, 액자도 이렇게 멋진 액자가, 꽃 액자가 있습니다.
개종을 해가지고 종류가 엄청 많아. 수백 개가. 어.
이것 중에 마카다미아.
마카다미아.
네.
마카다미아 되게 비싸지.
네, 여기도 <laughs> 찻잔이네요.
네, 비싼데. 네. 원래 그게 맞다.
네, 언니 집은 이렇게 화려합니다.
음.
아니, 아몬드
이렇게 멋진 예수님 사진이네요.
마카다미아는 많이 먹으면
예수님 사진.
음, 음, 음.
네, 예수님 사진을 유관 쓰신 사진입니다.
하루에 몇 개?
음.
오늘 아버지 육식이라서 호주에서 언니도 오고 또 여동생도 와서 맛있는 밥도 큰언니가 줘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호주에 그 프로그램 보니까 그 백 그램짜리 단백질을 먹으려는데 나 단백질 김이 단백질 그렇게 많은지 몰랐어.
감사합니다.
네, 단백질이 되게
예,
네,
많아요.
김이, 김이, 김이 뭐냐면은 단백질이 많아.
수박도 참외도 잘 먹겠습니다. 뭐, 오늘도 맛있는 점심 드시고 건강하세요.
이래가지고 그램 소고기 백 그램 단백질 이십일 그램 들어있는데 백 그램에 삼십구 그램 들었어요.
오,
배야, 배.
야, 너는 때마다 기분 안 떨어지는데.
정말
예, 김을 제일
그만, 이제 그만.
네.
이거 그만 찍어라.
<laughs>